안녕하십니까, 죠앤맥의 맥입니다.
조입니다, 조.
네, 개건면 오춘입니다.
이번에 하게 될 게임은 I'm Sorry. 뭐가 쏘리하다는 거야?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은 I am sorry 나는 총리 이런 뜻이에요. 풍자죠.
예, 예. 예, 지금 공간이 안 나오네요, 공간이 지금.
예. 이게 어떤 게임이냐면은 저 사람이 그 다나카 총리입니다. 1974년인가 그때 그 총리하셨던 분이신데 이분이 지금 그 일본의 대표적인 비리 공무원. <laughs> 저 보시면은 자택에 금괴가 막 돌지 않습니까? 일본 최고의 정치자금 스캔들로 유명하신 분이죠.
그런 뭐 배경이 있었군요. 예, 풍자 게임이네요.
그렇습니다. 이 게임이 나왔을 개발하고 있을 당시에는 이분은 이제 재판을 받고 있는 중이었고, 그 개발자들은 저기 빵에 갈 각오를 하고 <laughs> 게임을 열심히 만드셨다고 합니다.
통렬하게 이제 현실을 이제 비판하기 위해서 날선 비판을 하는 거군요.
예, 그렇습니다. 이분 하면은 그 역시 일본 최대 정치자금 스캔들로 유명한 록히드 마틴 사건이 있는데 모든 배후에는 록히드 마틴이 있습니다. <laughs> 예, 어떤 얘기냐면은 저기 일본이 이제 그 삿포로 동계올림픽 하면서 이제 관광객 수요가 많아질 걸 예상을 해서 기존에 낡아 있는 비행기들을 교체를 하자는 측면에서 이제 사업을 진행하게 됐는데, 저기 잘 항공 같은 경우에서는 이미 교체가 다 끝난 상태고 확보를 했는 상태고, 그 아나항공, 전일본 공수항공 같은 경우에서는 노후화된 비행기와 추가 구매를 할 예정이었는데, 원래는 그 저기 보잉사하고 연결을 해서 747이나 737을 가져오기로 했는데, 갑자기 노선을 변경해가지고 록히드 마틴사의 트라이스타 비행기를 <laughs> 선택을 하게 됩니다. 이게 왜 그럴까요?
받으셨네요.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그 문제로 인해가지고 하다 보니까 알고 보니까 해상 초계기도 록히드 마틴사로 <laughs> 선정이 되더라는. 원래는 자체 개발이었답니다. 예, 그래서 엄청나게 받아 처먹으셨다는. <laughs>
엄청나게 받았죠. 드럼통에는 갈려 죽으시네요. 죽으면 이게 화를 내시네요.
예, 그렇죠. 그리고 지금 아까 전에는 이제 초가집에, 기와집에서 살다가 지금은 뭐 풀장에 딸려 있고 테니스 코트가 있는 집으로 바뀌지 않습니까? 많이 헤쳐 드시면은 이렇게 됩니다.
많이 해먹으면, 예, 부를 축적하신 거구나. 예. 그렇네요. 정원에 동상도 있고.
예, 그렇습니다. 여기 숨어 있는 아이템들도 몇 가지 있는데, 뭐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뭐 깔린 게 금괴입니다. <laughs> 절도 짱 박아 놓으셨습니다, 집에. 예. 예, 한국에서는 이주일이라는 게임으로 유행을 했었는데 전혀 이주일과 닮진 않았죠. 가끔 오락실 주인 센스로는 분신이 새로네. 자기 자아에 있는 양심이죠. <laughs>
분신한테 잡아먹히겠어요. 잘못하다가는. 예. 빨리 클리어를 안 하면 이런 문제가 있군요.
예. 오.
분신은 동상 앞을 지나가면 풀게 됩니다.
아,
그러니까 앞에 지나가면 안 되는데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지금 국회의사당까지 오셨네요. <laughs> 야, 정계 진출까지 하셨습니다. 비자금으로. 예. 뭔가 막 부수니까는 뭐, 금이 나오고, 아, 곳곳에 다 숨겨져 있습니다. 자이언트 바바씨 나오네요. 당시 그 유명한 그 프로레슬러 선수죠.
아, 그래요? 뭐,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너무 옛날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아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저기 경호원처럼 그 나비 넥타이에 선글라스 끼신 분이 있지 않습니까? 저 사람이 이제 일본 코미디언 중에 타모리 씨라는 분인데, 혹시 그 일본 드라마 보면은 그 기묘한 이야기라는 드라마 아시나?
네, 알죠.
예, 거기 보면은 맨 처음에 도입부에서 사회 하시는 분 있잖아요.
아, 잘 모르겠어요. 그거는. 그런 부분이 있으면 너무 오래됐잖아요?
아, 그 기묘한 이야기에 선글라스 끼신 분이 이번에 소개할 드라마를 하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양반이 있습니다. 그 양반이죠. 저분은 실제로 그 한쪽 눈이 잘 안 보입니다.
아, 그렇군요. 예. 사연이 있어요. 예.
좀 있으면 낯익은 얼굴을 가지신 분들이 몇 분 출연을 하시는데 그거는 금방 맞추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어찌됐든. 국회의사당까지 이제, 예, 비리로 얼룩지어 있다는, <laughs> 남 일이 아니네요. 예.
그래도 저기 일본에서는 그 존경받는 그 기관이 그 언론 쪽하고 검찰인데, 그 왜 검찰 쪽이냐면은 그래도 그 살아있는 권력을 <laughs> 수사를 했다는 거죠. 저 양반이 총리 집권하고 있었을 때 수사가 이루어져가지고.
우리나라랑은 좀 다르네요.
그렇습니다. 예, 그래도 저 정치 쪽에 스캔들이 일본도 한국보다 많지만 그래도 한국만큼 떡검은 아니더라는.
예. 아, 우리는 감찰하라고 보냈더니, 감찰을 빌미로 해서, 그, 아, 돈봉투 만찬을 했던 장소에 대한 감찰을 해야 된답시고 들어가셔서 술 마셨다는.
아, <laughs> 돈까지 받았으면 더 재밌었을 텐데. 예, 재밌습니다. 이제 어디로 가실까요? 국회까지 오셨는데. 아, 총리 관저까지 들어오신 것 같습니다.
아, 총리 관저. 이야, 출세 때. 관전 안에 불도 품고, 막, 예. 방호 시스템이 있나 봅니다. 예. 예, 오, 부채춤. 예, 멋있습니다.
아, 저렇게, 가기도 참 국회의원들 힘들지 않겠습니까? 예. 앵카 막 나오고 있어요, 음악이. 예. 아, 지금 이 게임을 만들었었던 회사가 코어머식이라는 회사인데, 지금 회사가 이제 반프레스토 회사의 전신이죠.
아, 이게 약 빨고 만들었구나.
그 당시 때는, 예.
<laughs> 정말 약 빨고.
그러고 보니까 자사 캐릭터가 없는 것 같습니다. 반프레스토는 <laughs> 총리도. 예.
총리조차도 패러디를 했었었네요.
이 게임 얼마나 갈 수 있을까요? 뭐 엔딩이 없는 루프 형태의 게임일 것 같긴 한데.
아, 그렇습니다. 루프 형태의 게임이죠. 어이구, 오크통, 타무르시까지 타놓고, 이야, 대단합니다. 언제까지 이런 서커스를 보냐. <laughs> 타무르시가 저 변태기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 뭐 그런 건가요? 헤이 보이, 뭐 소방차는 빨간불에 멈추지 않아.
아, 이거 멋지네요. 그냥 가니까. 옛날에 그 소방차라는 그룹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 그룹을, 이름을 그렇게 지은 것도 그런 것 중에 하나였다는 얘기 들은 것 같습니다.
와, 야, 이 뭐야? 이거 어떻게 살아남은 거야? 완전 꼼수인데. 운빨 터지네요.
저 레슬러를 거구를 부채로 때려서 쓰러뜨리는 걸 봤었을 때는 저 양반은 굳이 이제 정계로 안 가고 힘으로도 어떻게 평정을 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이야, 무식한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받아 처먹은 거죠. 예, 제정신이 아니에요. 예. 혼이 없는 것 같다.
혼이 없는 겁니다. 한국이나 일본이나 정치비리 아주 그냥 오크통은 끝까지 추적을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한번 벽에 맞고 튕겨나오면 오크통 갑니다. 예.
어이구,
오, 미친 듯이 쫓아오고 있습니다.
자기 집에 이제 넣어야 돼.
오, 점프하고, 야. 예.
금고에 돈 쌓인 거 보십시오. 예. 자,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아하, 이제 재선을 해야 되나 봅니다. <laughs> 이제 백의종군으로 가게 되는군요.
마이클 잭슨 씨 나오네요. 예. 뒤로 걷습니다.
저 의상 자체는 저기 그 드릴러에 나오는 의상이 아닌가요?
예, 맞습니다. 스릴러. 스릴러.
예, 예, 그때 나오는, 자, 예, 흰 장갑, 예. 그리고 흰 양말. 정확한 고정이 들어가 있네요.
뒤로만 오시는. 마이클 잭슨은 뒤로 걷는다. 예. 와, 그냥 오지게 패네요. 정신 못 차릴 때까지 패네요. 안 죽네요.
안 됐네요. 도저히 안 되겠다.
예. 오.
컨베이어 벨트까지 있어요. 집이 뭐, 공장인가? 아이고, 먹었어요. 야, 이 철문을 부술 정도의 어떤 철권 통치, 절대 권력을 보여주지 않는가 하는.
이야. 아, <laughs> 하나 남았는데 아쉽네요. 게임 오버입니다.
한 바퀴 연계 같은 건 없습니다. 옛날 게임이라서. 후반 스테이지는 볼 수는 있습니다.
예.
근데 봐도 근데 뭐 똑같죠? 단지 이제 예.
좀 얼마나 개사기 난이도인지 궁금하긴 합니다.
예.
아, 예. 이거, 여기 보라니까 총리 관저 <laughs> 재선에 성공하신 것 같습니다. 예, 다시 총리 자리를 오시신. 하기가 이 정도 근계면은 아직 모든 걸 다 매수할 수도 있겠습니다.
예. 저 이제는 물 위에 있는 것들이 이제 잠겼다 떴다 이런 뭐 이러네요. 마돈나.
마돈나도 나오고 당대 그 유명했었던 사람들은 지금 다 나오고 있어. 아이고, 아이고 그냥 냈다 꽂아버리네요. 들었다.
그러니까 착하게 살아야 됩니다. 걸리면 냅다 꼽는 거죠. 이야, 보냈어요. 자이언트 바바.
마치 총리를 괴롭히고 있는 사람들이 정의의 사자 같지 않습니까? <laughs> 예, 적들이 오히려 착한 사람처럼 보이고. 저 이 게임을 보면서 연상되는 게 뭐냐면은 그 예전에 그 문재인 씨 금괴 200톤. <laughs>
<laughs> 그런 썰이 있었죠. 말도 안 되는 썰이. 예. 본인 인터뷰에서 그러더라고요. 있으면 내가 왜 <laughs> 대통령 하려고 하겠냐.
그렇습니다. 제가 좀 조사를 해봤는데, 예, 금괴 1톤이면은 거의 한 40억 정도 하는 것 같아요.
<laughs> 나라를 사겠네.
<laughs> 진짜, 예, 그 자유한국당을 다 매수할 수 있습니다. 그 정도 돈이면은.
와, 뭐 한국에 있는 금을 다 끌어모아야 뭐 가능할 듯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 정도 금괴가 가지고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수사 대상에 올라오고 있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뭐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어쨌든 마돈나파는 쉽지 않다라는 걸 잘 보여주셨습니다.
예, 뭐 할 얘기 다 하신 것 같으니까 이 게임은 예, 뭐 엔딩도 없고 계속 골프 도는데 난이도만 올라가는 식이라서
자, 그래도 뭐 나름대로 이 양반들은 빵에가 각오로 게임을 만드셨는데 평가는 좀 해줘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이니셜 세 개시다가 뭐 쩌 돼버렸네.
시간 왜 이렇게 짧게 줘.
자, 평가.
처음 오락실에서 본 기억이 안 나는 것 같아요. 뭐 신청 게임이었습니다. 신청 게임. 예, 신청해 주셔서 뭐 해주셨는데 이런 거는 볼 수가 없습니다. 엔딩을.
알겠습니다. 일단은 평점 거부가 들어가 있는 상태고, 추님.
뭐 좀 현시국가 맞는 것 같아요. 역사는 돌고 돈다. 무려 32년 전인데 32년 전이나 <laughs> 지금이나 인간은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네.
그렇죠. 예, 그래도 얘는 비선은 아니더라는 거. <laughs> 자기가 다 헤쳐먹었다는 거. 예, 그런 점이 있겠습니다. 이거는 좀 비하인드 스토리 중에 하나인데, 총리 이 양반이 이제 폭로를 한 것도 내부 배신에 의해서 이게 터진 거예요. 근데 이제, 그때 터지고 난 다음에 그 폭로를 했었던 자민단 쪽에 이 양반 그 밑에 있던 사람에 대한 어떤 거기도 박사 먹었던 애들이 있나 봐. 왜 그걸 털었냐고 항공기를 타고 가서 그 국회의원 <laughs> 자택을 그냥 가미가제로 <laughs> 들어가서 <laughs> 예. 근데 그 양반이 그 당시 없어서 <laughs> 목숨은 무죄라고 했다는 거죠. 그러면서 일본 신문에는 마지막 가미가제였다고. <laughs>
마지막 카미카제. 예.
네. 뭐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특이한 게임 I'm Sorry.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 만나요.
예, 다음에 뵙겠습니다.